오늘 UFC 278 미디어데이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먼저 레전드 조제 알도를 상대하는 메랍 드발리쉬빌리는 조제 알도는 좋은 takedown 방어 능력을 갖고 있어. 프랭키 에드가와도 두 번 싸웠었잖아. 하지만 내가 알도를 takedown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 만약 안 된다면 타격으로 압박하면서 밀어붙여야지. 하지만 내가 takedown 시킬 거라 믿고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송야동과 코리 샌드해건 그리고 션 오말리와 페트르 얀의 경기가 어떻게 될 거라 보냐는 질문에는 코리 샌드해건이 이길 것 같아. 그리고 션 오말리와 페트르 얀의 경기는 신경 안 써. 둘 다 형편없거든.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조제 알도는 이 시합이 number one contender 경기라 생각해. 사실 내가 타이틀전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스털링이랑 싸우고 싶었지만 스털링은 딜라쇼를 선택했어. 내가 이 시합을 이긴다면 내가 다음 타이틀전을 받을 거라 생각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조제 알도는 같은 날 ESPN과의 인터뷰에서 이 경기를 이기고 타이틀전에서 승리한 후 은퇴하는 게 내 계획이다. 라고도 얘기했습니다. 또한 우스만을 상대하는 리온 에드워즈는 우스만을 1차전에서 상대했던 선수가 아니라 새로운 상대이자 새로운 시합이라 생각하고 있어. 우스만도 발전했고 나도 발전했어. 이건 다른 시합이야. 경기에 나가 모두에게 증명하는 게 기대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데이나 화이트가 야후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만약 우스만이 리온에게 지게 된다면 바로 3차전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100%야. 우스만은 압도적인 챔피언이었잖아. 스포츠에선 자연스러운 일이지. 복싱이든 MMA든 벨트를 몇 번 방어해내다가 패배하게 되면 보통 rematch를 받잖아. 나도 확실히 그렇게 보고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카마루 우스만은 1차전과 비슷한 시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리온과 나, 우리 둘 다 훨씬 많은 경험을 쌓았어. 지금은 우리가 셋업하고 싶은 걸 셋업할 수 있고 속임수를 쓸 수도 있는 수준에 이르렀지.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레슬링이 가장 힘든 운동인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야. 7년이란 시간 동안 많이 발전할 수는 있지만 솔직히 말하자고. 걘 나랑 레슬링 하고 싶어 하지 않아. 난 레슬링을 20년 넘게 해왔어. 7년으론 나보다 더 잘할 수는 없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리온 에드워즈가 카마루 우스만은 돈을 벌더니 변했다. 화이트 칙스의 테리 크루즈처럼 하고 다닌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있잖아, 내가 대학 다닐 때 5달러짜리 리틀 시저스 피자 하나로 이틀을 살았어. 일주일 내내 라면을 먹기도 했었어. 그때 내가 뭘 했는지 알아? 그때 난 스테이크하우스로 걸어들어가 원하는 걸 다 주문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 이르는 걸 꿈꿨었어. 엄마 아빠한테 저기 가고 싶어요? 가시죠. 하는 그런 걸 말이야. 전용기를 타고 싶어요? 알겠어요. 가시죠. 항상 그런 걸 꿈꾸고 원했었어. 그래서 열심히 해서 그런 수준에 이르렀어. 실크 셔츠를 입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한두 번 빨면 쫄아드는 코튼 셔츠가 아니라. 근데 이 정도는 멈출 수 없지. 난 드웨인 존슨보다 더 커지고 싶어. 더 큰 스타가 되고 싶다고. 그건 내가 더 열심히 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해.
사람들은 오, 이제 네가 헐리우드 스타야 이러는데 참 웃기지도 않지. 만약 리온이 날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이고 오는 토요일 밤 경기는 리온에게 아주 짧은 밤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파울로 코스타를 상대하는 루크 락홀드는 역경이 남자를 만드는 거야. 코스타는 그 역경에 대처하지 못하고 있어. 점점 더 나빠질 뿐이지. 한번 지고 나서 체중을 이용했어. 계체량을 일부러 실패하고 그걸 이점으로 사용하려 했어. 왜냐면 약한 마인드를 가진 이기 때문이지. 이제 진짜 테스트를 맞이하게 된 거지. 한 번 지고 두 번 지고 이제 모든 게 걸려있는 상황이야. 진짜 남자가 누군지 알게 되는 상황이지. 난 그런 역경을 이미 대처해봤어. 하지만 코스타는 아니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파이터 페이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이걸로 인해 UFC 눈밖에 나는 게 걱정되지 않냐는 질문에는 걔네가 뭘 어쩔 건데 그렇게 하라고 그래. 난 여기 싸우러 왔어. 난 거짓을 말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은 정당하고 진실된 말들이야. UFC는 성장하고 있고 또 X하고 멍청한 보너스들을 주고 있어. 5,000달러 여기다 주고 5,000달러는 저기 주고 5만 달러 보너스를 20년 동안 그대로 받고 있잖아. GSP랑 제이크 쉴즈 시합에서 제이크가 10만 달러 받았었나? 우린 함께 성장해야 된다고. 우리의 생명이 걸려있잖아. 건강보험도 보증이 돼야 돼. 우리의 건강 문제도 케어해줘야 된다고. 내 건강 문제도 케어받지 못했어. 많은 것들이 변해야 돼. 난 이런 거 말하는 거 겁나지 않아. 모두들 이런 얘기 하는 거 꺼려야지. 왜냐면 title shot 받고 싶으니까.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싶으니까. 근데 난 다 해봤던 것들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현장에 있던 한 기자를 저격하기도 했습니다. 말론베라에게 너희 문화니 뭐니 하면서 멕시칸 마스크를 주면 안 되지. 말론베라는 에콰도르 사람이라고. 야, 사전조사 좀 해. 그건 말론베라를 무시하는 행동이야. 기자로서 사전조사 좀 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파울로 코스타는 루크 락홀드가 잘하건 못하건 상관없이 내 경기를 준비했어. 내 최고의 모습을 끌어내기 위해서 준비했어. 마치 타이틀전을 준비하는 것처럼 캠프를 진행했어. 내가 이길 거란 걸 의심하지 않아. 그리고 루크 락홀드가 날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 이 경기는 빠르게 끝날 거라 생각해. 루크가 3라운드를 견뎌낼 거라 생각하지 않지만 만약에 견뎌낸다면 내가 로메로와 싸웠던 것보다 더 대단한 경기가 될 거야. 그리고 루크의 턱을 테스트해봐야지. 만약 여전히 약하다면 결과는 좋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체중 맞추는 걸 장담할 수 있냐는 말에는 장담한다. 내기하고 싶으면 나랑 해보자고. 오늘 밤에도 체중 맞출 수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네 트위터는 네가 직접 올리는 거냐 아니면 누가 대신 도와주는 거냐는 질문에는 100% 나야. 난 재밌는 사람이고 100% 나 맞아 라고 얘기했습니다.